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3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흰색 바디고요. 바로 한번 볼게요. 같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판매 가격 2720만원 36거에 3636. 번호판 너무 좋네요. 2019년형이고요. 18년 5월 30날 최초 등록했습니다. 91,000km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바디는 흰색이죠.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의 자세가 사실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검정색인데 검정색 파노라마 선루프는 얘가 선루프가 있는지 없는지 잘 티는 안 나는데 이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검정이다 보니 자세가 좀 나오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세부 사진입니다. 정면, 측면 모습, 뒤쪽 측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면 모습이 되겠고요. 네, 후면 모습입니다. 네, 휠과 타이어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죠. 엔진룸의 모습도 너무 깔끔합니다. 운전석과 센터 fascia, 대시보드 등등 앞좌석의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네, 너무 좋죠. 계기판 91,100km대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미션과 미션 근처의 버튼들입니다. 네, 동승석 파워 시트가 보이고요. 운전석 파워 시트, 메모리 시트 등등, 네, 옵션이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핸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이고요. 네, 상태 너무나 양호합니다. 깔끔하고요. 네, around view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재미난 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임에도 여기는 흰색으로 표현이 되죠. 저도 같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인데요. 왜 여기는 검정색으로 표현을 안 해줬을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봤는데 뭐 이렇게 표현이 되나 봅니다. 네. 뒷좌석 열선 시트 모습이고요. 네, 차선 이탈과 측방 경보, 네, 버튼이 다 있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습입니다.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옵션들은 사제로 따라할 수 있지만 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참 사제로 따라올 수 없는 넘사벽의 옵션이기 때문에 몇 년이 수년이 지나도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값은 이 중고차에서도 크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가 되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36거에 3636, 용도 변경 기록 없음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에 보면 이렇게 살짝에 후진하다가 쿵 해가지고 이렇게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음, 요게 딱 하나 있죠. 네, 트렁크 lid라고 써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는 아까 1, 2탄과 마찬가지로 적정, 없음, 양호, 아주 좋은 상태의 성능을 받은 차량임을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이번에 3탄은 흰색 바디입니다. 좀 귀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러 많기 때문에 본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잘 팔리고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자, 4탄과 5탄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